There's a little bit of banter going on about it. There's a bit of a laugh and a joke, but no one understands his value. He is the best English goal scorer of all time.
Of course they do. Of course, but they still laugh at him and they laughed at Tottenham during those periods of time. And he took being, you're never gonna win anything. And everyone laughed at him last year when Bayern didn't manage to get it done then. Some of these big fan pages and some of these individuals on social media, they still creating memes and laughing about him.
You can then attach that Spursy tag to him. So I think he's probably victim of the fact that he was a Tottenham player for so long.
Yeah.
But no, credit to him, as you mentioned.
손흥민은 과거에 타팀과 연결될 때마다 토트넘과 이피엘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했었고, 케인은 윙크와 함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고 그냥 눈앞의 경기에만 집중한다고 대답하곤 했다.
To be fair, we never know the future. Just fully focus on for this season. Just wanna win. Just wanna win. And
사람들은 항상 손흥민이 왜 이적하지 않았는지 궁금해했지만 그와 에이전트는 어떤 종류의 이적 관련 이야기도 좋아하지 않았었다. 언론에 대해 말하자면 케인은 잉글랜드 출신이고 손흥민은 그렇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솔직히 의무차출이 아니었던 이천십팔 년 아시안게임 이전부터 우리 팀이 그를 후원한 사실이 손흥민의 팀에 대한 충성심과 관련 있다고 생각하고 그의 에이전트가 이적과 관련된 모든 소문들을 잠재웠다고 생각하지만 케인은 그렇지 않았다. 이건 다 케인이 손흥민보다 훨씬 더 좋은 선수이기 때문이다. 근데 손흥민은 마케팅적으로 꿈의 선수다. 재정적 관점에서 보자면 돈이 필요한 바르샤 같은 팀들이 움직이지 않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나는 손흥민이 육십 세의 나이로 토트넘에서 은퇴한다고 해도 곧바로 우리 팀의 수익에 대해 진심으로 걱정할 것이다. 그는 무서울 정도의 금액을 벌어다 주고 있다. 토트넘은 김민재나 이강인을 데려왔어야 했다. 지금은 그들의 몸값이 너무 올라가 버렸다. 바르셀로나도 클롭 감독처럼 제안을 했을 거라 생각하지만 손흥민 본인이 가지 않았다. 근데 도대체 어떤 면에서 케인이 손흥민보다 훨씬 낫다고 말하는 걸까? 케인이 더 많은 골을 터뜨렸지만 손흥민은 대부분의 시간 윙어였고 케인이 있을 때는 피케이와 프리킥이 결코 허용되지 않았다. 손흥민은 스트라이커로 출전한 칠십일 경기 중 예순다섯 개의 공포를 기록했고 케인은 삼백이십 경기 중 이백오십구 개의 공포를 기록했기에 손흥민의 비율이 더 좋다. 나는 이적에 관한 언론의 헛소리들이 선수와 에이전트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걱정된다. 언론에는 항상 돈과 트로피에 대한 말들이 가득하다. 선수가 클럽에 충성하는 케이스는 드물고 물론 손흥민 같은 선수들에겐 물리적인 보상도 필요하다. 솔직히 트로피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유치하다. 축구의 가치는 커뮤니티 그리고 스토리와 신화 구축 같은 서사이지 에너지 드링크에 이름이 붙은 트로피 따위가 아니다.
트로피와 성공은 그런 내러티브를 만들기 위한 맥거핀의 하나일 뿐이다. 본질은 내러티브가 중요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언론이 더 말을 하면 좋겠다. 분명 상상할 수 있는 가장 큰 트로피는 유소년 시절부터 자란 선수가 그것을 들어올리고 동상이 세워지는 것이었지만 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돈과 트로피가 전부였다면 분명 손흥민은 어디로든 이미 떠났을 것이다. 솔직하게 말해서 그 누구도 돈과 트로피 때문에 토트넘에 왔을 리는 없다. 사람들은 항상 손흥민의 충성심에 대해 말하지만 그의 성격도 중요하다. 그는 현대 스포츠나 엔터테인먼트에 남아있는 가장 사랑스러운 사람 중 한 명이다. 그의 직업 윤리는 놀라울 정도이고 심각하게 겸손하며 항상 팬들과 동료를 위해 토트넘에 남았었다. 그런 의미에서 케인은 뭔가 로보트 같다. 모든 것에 올바르게 행동하지만 나한테 그는 약간 흥미로운 사람이다. 일단 케인에게는 손흥민처럼 내 성정체성을 흔들리게 만드는 미소가 없다. 나는 지루한 사람이라서 그런지 케인 타입이 더 좋다. 케인이 우리들의 부적이자 클럽 유소년 출신 가운데 가장 큰 업적을 쌓은 선수라면 손흥민은 토트넘의 심장이자 엔제시대의 생명줄이다. 저 문장이 우리 대부분이 느끼는 감정을 잘 요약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손흥민은 항상 우리의 심장이었다. 손흥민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충성스러웠고 해리가 결코 보이지 못했던 형태로 클럽에 대한 깊은 애정을 겉으로 보여줬다. 그는 정말 매력적인 성격의 소유자이고 초월적으로 긍정적인 성격을 가진 골든 리트리버 같은 사람이지만 동시에 책임감과 헌신에 대한 이해력도 가지고 있다. 그는 마치 팬들처럼 토트넘의 감정을 함께 품고 살아가는 사람 같은 모습을 보여줬었다. 케인의 경우엔 좀 더 단조롭고 절제된 느낌이었다. 또한 그는 엄청난 월드 클래스 선수이다. 우리는 좋은 성격과 충성심을 가진 또 다른 선수들도 있었고 손흥민보다 더 오래 뛰었던 다이어나 벤도 있었지만 앞서 말한 관점에서 손흥민처럼 세 가지 모두에서 최고 수준에 도달한 선수는 클럽 역사상 아무도 없었다. 상황이 어려워지자마자 해리 케인은 클럽을 떠나기 위해 플로리다로 갔었고 같은 시각 손흥민은 구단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던 기억이 있다. 케인은 그때 순전히 우리에게 리그 우승과 챔스의 가능성이 남아있었기에 팀에 머물렀고 그 가능성이 사라짐과 동시에 이적했다. 반면 손흥민은 토트넘을 위해 어떤 트로피든 따내고 싶어했다. 이건 정말 단순한 스토리이다. 그런 손흥민에게 힘든 시간이 왔을 때 이곳의 절반이 그를 팔아라고 말한다. 케인은 오랫동안 우리를 위해 싸웠지만 결국 힘들어지자 우리를 포기했다. 손흥민은 아직 우리 중 하나도 아니었던 시절부터 반대로 행동했다. 그 손흥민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맨시티를 상대로 결승골을 넣었고 경기장에서 우리 팬들은 해리 케인 보고 있지라는 노래를 불렀었다. 그날 손흥민은 모범적인 리더 그 자체였다. 축구 팬들의 기억력은 매우 짧다. 손흥민은 문자 그대로 리버풀에 공짜로 갈 수 있었지만 클럽이 끔찍한 상황에 처했을 때 재계약을 체결했었다. 케인은 문자 그대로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려고 했다.
해리가 우리 클럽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논쟁은 정말 지겨웠었다. 그는 말 그대로 수십 년이나 토트넘으로 살아 숨쉬었던 사람이다. 그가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더 열렬한 토트넘의 팬이다. 그리고 확실하게 말해서 너희들 누구보다 열렬한 손흥민의 지지자 중 한 명이다. 당신은 눈이 멀었고 오랫동안 팀을 위해 봉사한 케인을 깎아내린다. 이건 부끄러운 일이고 내가 대부분의 축구팬들을 싫어하는 이유이다. 전혀 그렇지 않다. 나는 케인이 해준 모든 것에 감사한다. 또한 손흥민이 내가 사랑하는 클럽을 사랑해주기에 사랑한다. 끝까지 케인을 존중하고 단지 그가 유소년 시절부터 토트넘에서 뛰고 시대의 스트라이커가 된 것 때문만은 아니다. 하지만 케인을 존중한다는 것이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며 끝까지 싸워주고 있는 손흥민보다 더 사랑할 것이라는 의미는 아니다. 클럽 샵에서 매치데이마다 손흥민의 유니폼은 케인보다 많은 칠백 장 정도가 팔렸다. 케인이 이적하고 손흥민의 유니폼은 경기마다 천 장이 팔린다. 나는 세 명의 자녀를 둔 삼십오 세의 기혼 남성이란 말로 글을 시작하겠다. 손흥민이 이적한다면 나는 아마 내 친척들의 장례식장에서 울었던 날보다 더 많이 울 것 같다. 아마 그는 모든 스포츠 선수를 통틀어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선수이다. 그는 퀄리티 있는 선수일 뿐 아니라 퀄리티 있는 사람이다. 열두 살 먹은 내 아들은 일곱 살 때부터 축구를 했고 나는 항상 아들에게 손흥민을 닮아라고 말해왔었다. 경쟁적이지만 헌신적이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열심히 훈련하며 놀라운 팀플레이어이자 축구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다. 나는 토트넘의 배지를 보면 손흥민이 떠오른다. 케인의 충성심을 모욕하는 사람들은 조건 반사적으로 손흥민의 이름을 가져오고 그리 즐겁지 않은 이유는 손흥민과 토트넘의 시간도 영원하진 않기 때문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십 년 가까이를 토트넘 사람으로 살았던 케인은 말 그대로 그들의 아들이자 형제입니다. 하지만 우승을 위해 떠난 케인을 향해서 유다 같은 단어가 쏟아졌었고 이십 년의 시간을 하루 만에 지워버린 팬들도 상당했습니다. 십 년 뛴 손흥민이 이적한다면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알 수 있고 누군가의 모욕과 누군가의 변호가 맞붙을 것이며 새로운 스타의 이름을 가져와 토트넘 사람으로 만들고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에게 남는 것은 십 년의 추억과 동시에 자신의 아들에게 손흥민을 닮아라고 말한다는 서른다섯 살 기혼 남성의 눈물입니다. 가족이 아닌 사람을 위해 눈물을 흘리는 것은 사회에서 쉽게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고 손흥민의 십 년 세월은 누군가에겐 그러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일반인이 직장을 떠날 때 그 회사의 몇 명이 아쉬운 작별을 말하게 될까요? 그 사람이 가든 말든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인생, 반대 인생의 차이는 누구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에너지 드링크에 이름이 붙은 트로피보다 사람이 사람에게 남긴 의미가 더 극적인 내러티브이고 어떻게 마무리되든 손흥민의 시간은 다른 모든 사회인들에게 그렇듯 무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국경과 문화, 민족, 언어를 넘은 이야기이고 공을 차고 상대의 골대에 먼저 넣는다는 정말 일차원적인 종목에서 가끔 피어나는 고차원의 영역입니다. 물론 이러한 서사에 울림을 받는 인간의 감성 또한 먹고 살기 위해 살아가는 동물과 구분되는 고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반대 진영의 놀림이나 비난도 가득한 것이 축구계이고 토트넘 선수로 뛴다는 것이 우승권 팀에서 뛰는 선수들에 비해 어떤 불리함을 안고 있는지는 다음 영상이 잘 담고 있습니다.
Harry Kane for not winning a major trophy. I know there's a little bit of banter going on about it, and there's a bit of a laugh and a joke, but no one, no one hates Harry Kane, do they?
Yeah.
Everybody loves Harry Kane, right?
It's, it's, it's bad.
Oh, no one under appreciates him, do they? I mean, everyone understands his value.
I, of course they do.
He is the best English goal scorer of all time.
Of course, but they still laugh at him, and they laughed at Tottenham during those periods of time. And he took those personally. I think it's a bit like what we were saying with Cole Palmer
Right.
Yeah.
at the start of the show. And the narrative of Harry Kane, his whole career has been, you're never gonna win anything. And everyone laughed at him last year when Bayern didn't manage to get it done then. Scored in the last second. All these pages on social media are still cracking a joke about it. And some of these big fan pages and some of these individuals on social media, they still creating memes and laughing about him. So now he's like, now what? Why don't you, why don't you just shut up now? Because I've got one. So what are you gonna say now?
Well, I'm delighted for him.
And it was the same last season. He goes to Bayern Munich and they don't win the Bundesliga for the first time in, what, eleven years?
They laugh at him about it.
And, and, and yeah, and I think it's because you can then attach that Spursy tag to him. So I think he's probably victim of the fact that he was a Tottenham player for so long.
Yeah.
But no, credit to him. As you mentioned there, you know, arguably the greatest English goal scorer uh, of all time. He's got his league title now. There's been some talk that he's got a release clause uh, that would enable him to come back to the Premier League.
Do you think he wants to come back?
No, I think he'll do one more year.
Yeah. Eventually.
I wrote about this in the notebook last week.
Yeah. Yeah.
He'll do one more year, try and retain the title, try and have another crack at the Champions
Champions.
Champions League.
Yeah.
League, and then I think probably
Well, yeah, and he's not going to be as aware of it because he doesn't speak German and he doesn't want to speak German. He's, he's trying to, actually, I'll say he doesn't want to
<laughs>
seen him in Lederhosen though at the old uh, Oktoberfest.
speak German.
He's had a, he's had a go at that, hasn't
That doesn't make you speak German, mate. You don't put a pair of lederhosen on and all of a sudden you can speak German. It's a bit like those football boots you put on.
he?
Just because you round your feet into them doesn't mean there's
<laughs>
케인이나 손흥민의 개인 기록은 다른 어떤 팀의 선수들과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고 은퇴한 선수들까지 총출동하게 만드는 숫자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 기록을 토트넘에서 쌓았기에 오랫동안 둘을 향한 놀림이 있었고 케인의 우승과 동시에 한국에서도 손흥민을 밈의 소재로 활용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두 명이 이피엘의 평범한 선수였다면 오히려 지금 같은 놀림은 없었을 것입니다. 번리의 공격수나 일 년 다섯 골을 넘는 선수가 트로피가 없다고 열심히 밈을 만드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승을 하지 못한 팀들 가운데 가장 우승권 가까이 있던 팀이자 통합 승점으론 지난 이십 년간 빅식스이지만 그들 중 마지막 우승이 가장 과거인 팀이 토트넘이기에 밈은 더욱 강조되었고 손케 듀오가 역사상 최다 합작골을 기록하다 더욱 무관의 제왕이란 표현은 공고해졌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를 통틀어도 손케 정도의 경력을 쌓은 선수 가운데 메이저 트로피가 없는 선수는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케인은 분명 그러한 현상에 개인적인 불만이 상당했었고 플로리다 사건을 필두로 팀을 떠나기 위해 오랫동안 노력해왔으며 뮌헨 이적으로 이어졌습니다. 같은 시각 손흥민은 비교적 외부의 말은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었고 영상 초반에 나왔던 팬의 말처럼 항상 토트넘에서 할 일이 남아있다는 원론적인 답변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엔 케인의 과거 답변과 토시 하나 틀리지 않은 답변, 미래는 알 수 없다는 말과 눈앞의 시즌에 집중한다는 말을 뱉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손흥민도 케인 엔딩이 유력하게 느껴지는 이유이고 물론 유로파의 우승 가능성이 남아있지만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거에 그는 토트넘에 남겠다는 말을 주저하는 성격이 전혀 아니었기 때문이고 그러한 말들이 이적 시장에서 본인에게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서도 계산적으로 생각하는 성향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 함부르크 시절 그는 계약 관련 문제를 빨리 해결하는 이유는 복잡한 생각 없이 눈앞의 경기 준비에 더욱 집중하기 위해서라고 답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노력을 하지 않아도 새로운 계절은 언제나 찾아왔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누군가와 작별하는 날에 상대의 마음엔 아쉬움이 가득하길, 어디서나 사랑받고 있길 기원합니다.